조국의 안전과 인민의 안녕을 믿음직하게 지켜가고 있는 방역전선의 전초병들 비상방역종대입니다. 국가 최중대 비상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세계적인 전염병 전파 상황은 여전히 확산 단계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안전하게 유지해온 우리의 방역 장벽을 더욱 굳건히 다져나갈 것을 절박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국가가 정한 비상방역 규율은 곧 법이며 0.001%도 흥정할 권리가 없다는 관점을 가지고 각성하고 또 각성하여 무조건 준수하는 것을 체질화해야 합니다.
지난 5월 8일 수도의 어느 한 단체의 유혈자들에게서 채집한 검체에 대한 엄격한 유전자 배열 분석 결과를 심의하고 최근에 세계적으로 급속히 전파되고 있는 오미크론 변이 비루스 BA.2와 일치하다고 결론했습니다.
제재와 상관없이 인도적 지원을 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최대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